힐링 카페 점 보러 가실래요? 아, 요 프로그램 말이죠. 보시면 정말 사이다를 먹은 것처럼 정말 시원합니다. 아주 시원하게 뚫리고 정말 기분이 아주 좋아지고 대리만족할 수 있는 새로운 프로그램입니다. 자, 오늘 힐링 카페 점 보러 가실래요? 오늘 이분들이 있어야만 이 프로그램이 돌아갑니다. 바로 보석 같은 존재, 우리 선생님 네 분 모시겠습니다. 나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유, 네. 아, 너무 오늘 뭐 느낌이 정말 너무 좋아요. 네. 한 분 한 분씩 좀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선당이라고 합니다. 저는 김포에서 있습니다.
간단하게 아, 이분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에, 저를 좀 한번 살짝 봐주시는 거 어떨까. 한번 봐주시죠. 느낌대로 한번. 네. 신선당 선생님 한번 좀 봐주십시오. 네.
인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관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인사, 네. 네.
관상학적으로 볼 때는 참 그 무던한, 예, 또 어떻게 보면 순박한 그런 그 상을 갖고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제가 볼 때는 팔자가 남다르셔서 예, 연예계로 진출하신 것 같고요.
묻어난, 아, 순박하다. 네네. 팔자가 남다르다. 네. 네네.
앞으로는 또 생기복덕이 들어오셔서 승승장구하실 것 같고요.
네네.
예, 생기복덕이라는 것은 봄, 여름, 가을, 겨울 따지면 봄입니다. 봄에 생기가 들어오는 건데요.
네네. 네.
많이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또 결실을 맺는 그런, 네, 많이 움직이시면은, <laughs> 네, 예, 바쁜, 바쁜 나날을 보내실 것 같습니다.
아, 많이 움직이라고요, 이렇게 좀? 아, 이렇게 움직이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유재석 선배님 이길 수 있습니까, 제가?
아, 유재석 선생님은 그 제가 볼 때 그분을 이기신다는 거는, 예, 한 이, 삼 년은 좀 더 노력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저 얘기해 주세요. 네. 넘, 넘어갑니까? 못 넘어갑니까? 네, 우리 네 분의 선생님 모시고 아주 아늑한 곳으로 왔습니다. 괜찮으시죠, 여기? 네. 분위기 좋으시죠? 네. 근데 약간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 집 분위기하고 한복하고 약간 좀 언밸런스 아닙니까?
근데 무속인 하면 약간 한복을 자주 입는단 말이에요. 한복을 왜 입는지 궁금합니다. 예. 한복 입으면 뭐 잘 나옵니까?
우리는 토속신앙이에요.
네. 아, 음,
토속신앙이기 때문에 그 전통 한복을 또 입는 것을 즐겨하고 그게 또 예의라고 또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한복을 또 즐겨 입는 부분도 좀 있죠, 저희가.
음, 네네. 한복을 약간 개량 한복이나 뭐 이렇게 입는 분들 있는데 그것도 상관없습니까?
네. 네, 그 개량 한복도 시대에 맞춰서 또 이렇게 저희가 입고 하는 경우도 많죠.
음, 네. 음, 음,
그리고 평상시 때는 개량 한복도 많이 입고요. 그리고 또 뭐 행사 진행, 뭐 행사가 뭐 굿을 한다든가 치성을 드린다든가 비손을 한다든가 그럴 때는 저희가 또 한복을 또 입고 해서 하죠.
음, 네네. 음, 아, 약간 느낌이 한복 연, 연구가 같아요. 그죠?
아니요, 솔직히.
아유, 고맙습니다.
아, 두 분이 아주, 예.
<laughs> 그 재미, 재밌는 일이 하나 있었는데요.
아, 네. 아, 이거 좋아합니다.
예, 제가 그 신당은 이제 그 서울 그 역삼동에 있다가 양재동으로 옮긴 적이 있었어요.
네. 음.
그래갖고 한 일주일 동안 손님이 하나도 안 들어오시는 거예요. 이 층에 있었는데.
아, 일주일 동안이요?
예, 그래갖고 내가 기도도 하고 했었는데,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 그 지혜를 낸 게 뭐냐면, 저녁 한 열 시쯤 되면은요, 한복을 하얀색을 깨끗이 입고 이렇게 팔짱을 끼고 계속 제 그 간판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그 시간에. 그러면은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뭔가 하고 시선이 같이 따라오더라고요.
어, 저 사람 뭐야? <laughs>
그러면 제가 한복을 입고 있고 쳐다보는 그 시선이 신선당이라는 간판이 있으니까 여기 뭐 하는데요?
네. 네네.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다고요.
네.
네, 점 보는 곳이고 뭐 이렇게 답답한 마음 풀어주는 곳입니다 라고 해서 그때부터 손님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네. 음. 네. 전문용어로 호객행위 하셨다는 얘기죠?
아, 어떻게 보면 호객행위라고 말씀드릴 수는 있겠죠.
네. 저기 뭐 은어로 삐끼라고 그러는데.
<laughs> 하지만 그래도 제가 또 나름대로 또 지혜를 또, 예, 예, 많이 왔습니다.
<laughs> 네. 네. 성공. 네. 그 이후로 손님이 많이 오셨나 봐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봄님 올해 평생 사주를 먼저 말씀을 드릴 것이고, 그리고 올해 사주를 말씀을 드릴 거고, 핵심게, 핵심적인 게 있으면 또 말씀을 드릴 거예요.
<laughs> 네.
제가 먼저 말씀을 쭉 드린 다음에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그때 궁금하신 걸 여쭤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좀 방울 소리가 조금 흔들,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이건 접신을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천신신령이요 강상계 혹강도인 혹강도인. 그 어떻게 보면은 좀 조, 좋은 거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좀 혼인 정년기가 되신 분들한테는 일부 종사를 못한다. 한 남자랑 평생 같이 살 수 없는 그런 사주를 갖고 태어났구나.
도화살이다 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꽃이 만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꽃이 만발을 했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는 벌도 날라오고 나비도 날라오고 개미도 기어 올라오듯이 많은 사람이 주변에 있다 하더라도 쓸만한 사람은 옥석을 가려서 네가 해안을 두고 해야 되는 형국이로다. 왜냐하면 쓸모 있는 사람보다 쓸모없는 사람이 더 많은 형국이로다. 그러니까 사람 고르고 사람을 선택할 때 신중하고 돌다리도 세 번 네 번 두들겨야 되는 그런 사주를 갖고 태어났다. 남자는 아직까지는 좀 멀리 해야 되는 사주다. 그리고 스물일곱, 스물여덟이 되면은 분명히 어진 귀인을 만나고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그때는 나이 차이가 좀 있는 사람을 만나겠구나. 네가 그 사람으로 인해서 네가 어떻게 보면은 어, 비빌 언덕이 생기고 씨앗이 부러지는 형국이로다. 그러니까 그 사람을 옥석을 잘 가려라. 나이 차이가 좀 있습니다. 좋게 말하면 연예인 사주요. 조금 안 좋게 말하면 화류계 사주요. 더 안 좋게 말하면 우리 같은 무당 팔자를 갖고 태어났구나.
아,
제가 헛말로 하는 건 아닙니다. 남한테 기쁨을 주고 또 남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주를 갖고 태어났으니까 네. 많은 사람한테 공덕을 좀 베풀어라. 그러면 그 덕이 너한테 다 올 것이다.
저 원래는 이제 음악을 했었는데 이제 좀 목을 다쳐가지고 공- 그냥 다시 이제 공부를 하고 대학을 그냥 다른 과로 진학을 하고 다시 학교를 그만두고 다시 음악을 시작했다가 지금은 연기 공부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연기 공부 그 자체가 본인한테는 어쩔 수 없는 길이다. 음. 그리고 남들보다 촉이 좀 빠르다. 사람을 보면 아 어떻겠구나 저떻겠구나. 이 촉은 개발을 하지 마셔. 좋은 거 아니니까. 그러니까 내 길은 지금 연예계를 가고 싶다 하셨잖아요. 목숨 걸고 가세요. 정말로 목숨 걸고 가십시오. 그러면은 성공을 하실 겁니다. 빛을 본, 남들보다 빛을 보는 데는 조금 늦을 수가 있습니다.
남자는 그러면 이제 스물일곱 그쯤 후부터 이제 그런 말씀하셨죠?
음. 네, 지금은 남자 사귀는 것 자체가 사치라고 말씀드렸죠.
네.
남자를 생각도 하지 마세요. 지금은 오로지 내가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떤, 어떤 길을 갈 것이냐, 그거에 더 열심히 갈 생각만 하십시오.
네.
그리고 한 우물만 파세요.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성공하고 난 다음에는 내가 고를 수 있고 내가 저울질할 수 있고 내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내가 선택하기보다는 그 사람의 처분을 받아야 되는 그런 때고 그런 시기고 그런 운이기 때문에 지금 선택하는 것은 정말로 음, 좀, 예, 좀 억울하겠죠.
음.
나중에. 예.
속풀이 힐링 카페 점 보러 가실래요? 우리 그 어, 고민 많으신 우리 네 분의 이제 점을 봐드렸습니다. 얼굴을 보니까 아까랑 굉장히 달라졌어요. 밝아지셨어요. 그죠? Before after 한번 사진 좀 비교해 주세요. 아, 이거 봐. 야, 좋아졌습니다. 예. 아, 근데 우리 연지 씨, 우리 그 같이 와줬던 우리 어머님께서는 급한 일로 가셨다고요?
네, 시간이 없으시다고 빨리 가셔야 된다고 하셔서.
네. 기분 좋게 가셨습니까? 어떻게 좀 잘 맞았습니까?
네, 기분 좋게 가셨어요.
아유, 네, 좋습니다.
네.
네. 리얼이네, 리얼. 리얼입니다. 저희는 거짓이 없습니다. 다 리얼이에요. 우리 이분들도 정말 뭐 누가 올지 몰랐어요, 진짜. 어쨌든 우리 그 어렵게 이 모든 걸 좀 해내신 우리 선생님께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힘드셨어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일단 우리 그 한 분 한 분씩 어떻게 좀 만족하셨는지 우리 여기부터 갈까요? 우리 네, 우리 친구분. 네.
네. 고민이 언제쯤 남자친구가 생길까 하는 거였는데 일단 지금은 남자 생각하지 말고 하는 일을 매진하라 하셔가지고 어, 네.
음. 아, 네. 음, 네.
<laughs> 네, 그렇게 하려고.
호되게 혼났습니까?
네, 혼났어요.
아, 어느 정도 좀 얘기 들어보니까 어때요? 좀.
네, 아주 비슷한 것도 많고 귀담아 듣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 신경 써서
음.
그 비슷했나요?
앞으로는 네, 비슷, 비, 아, 맞았어요.
맞았나요?
네.
예, 확실하게 얘기해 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예.
네, <laughs> 맞았습니다.
네.
네.
예.
저희 그걸 얘기 안 했으면 더 좋게 넘어갈 뻔했는데. <laughs> 좋습니다. 우리 아주 뭐 진지하게 아까 얘기 듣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예. 그 남자친구는 지금은 생각 없고 일을 할 생각이십니까?
네, 이제 싹 사라졌어요.
아, 생각이 없습니까?
네.
조인성이 와도, 태양이 와도, 빅뱅이 와도, 빅뱅은 받습니까?
아유, 네. 아유, 네. 네. <laughs> 아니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저희 그 속풀이 힐링 카페 전보로 가실래요? 여러분들 보시면서 조금 뭐 대리만족 느끼셨습니까? 좀 답답하고 좀 고민 걱정 있는 거 조금이라도 좀 푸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사이다 같은 역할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다른 경험이었고요.
이렇게 이런 경험을 또 이제 처음 이렇게 해보니까 아우, 너무 재밌고 즐거웠어요.
새로운 경험을 해서 도움도 많이 됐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아마 잘 될 겁니다. 앞으로 민속방송 어, 승승장구하길 바라고요. 기회가 있으면 또 나오고 싶을 정도로 아주 재밌었고 보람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